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기본교리 묵상 제이 장 하나님. 제목 셋이 하나이고 하나가 셋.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 삼위일체 하나님. 오늘의 본문은 구약에서 삼위 하나님이 모두 등장하는 구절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 하나님, 나의 종은 아들 하나님, 나의 영은 성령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본교 기본교리는 삼위일체에 대해 다음과 같은 진술들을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위격 사이에는 전혀 간격이 없다. 삼위 모두가 신성이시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그들의 신적 능력과 자질을 공유하신다. 인간의 조직체에서 최종적인 권위는 한 사람, 즉 대통령, 왕 혹은 수상에게 있다. 그러나 하나님 내부에서 최종적 권위는 삼위 모두에게 있다. 하나님은 개체에 있어서는 하나가 아니시지만 목적, 정신, 품성에 있어서는 하나이시다. 이 같은 단일성이 성부, 성자, 성령의 구별된 개성을 말살하지 않는다. 또한 신성 안에 존재하는 개체의 독립성이 성부, 성자, 성령은 한 하나님이시라는 성경의 유일신론적 주장을 파괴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내부에는 기능상의 경제성이 존재한다. 하나님은 불필요하게 중복해서 일하지 않으신다. 성부는 근원으로, 성자는 중보자로, 성령은 실행자 혹은 적용자로 행동하시는 것처럼 보인다. 내가 만난 삼위일체 하나님. 위의 설명은 조금 어려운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학적으로 잘 정돈되고 정리된 모습으로 곰곰이 묵상하고 이 말씀들을 토대로 성경을 읽어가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습을 좀 더 유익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가 기도하며 성경을 묵상하여 깨달은 내용을 이곳에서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으로 모든 것을 혼자서도 하실 수 있는 분인데 구원의 일에 대해서 아들 하나님에게 거의 전적으로 권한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자신은 스스로 하는 일이 없고 오로지 아버지 하나님의 뜻만을 받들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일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아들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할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부분을 가만히 묵상하며 저는 하나님 각 분이 전지전능하신 분으로 혼자서도 모든 일을 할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지만 자신을 낮추시고 감추시고 다른 분들을 높이심으로 구원의 사역을 이끌어 가시고 성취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원리를 부부관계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남편이 자신을 낮추면서 아내를 섬기고 아내도 자신을 낮추면서 남편을 섬기면 가장 이상적인 부부관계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는 노사관계, 목회자와 평신도 관계 등 모든 관계에 적용됩니다. 모두가 자신을 낮추면서 다른 이들을 높이면 사역은 아주 이상적인 모습으로 이루어집니다. 바로 이것이 삼위일체 관계에서 나타난 참사랑의 모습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저희도 인간의 모든 관계에서 이런 모습을 보임으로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 하나님의 사랑의 신비에 겸손히 참여하게 하소서. 아멘.